지난 10월 30일 회장, 대표이사, 지부장의 3자 회동이 이루어졌습니다. 민주노총 울산본부가 울산시청 앞 천막농성에 돌입했습니다. 지난 5일 현대차지부 울산공장 사업부위원회 정책분과장 수련회가 진행됐습니다. 지난 3일 안마의자 교체를 위한 품평회가 열렸습니다. 조합원 동지들 반갑습니다. 노동자방송 진행의 아나운서 강민경입니다. 지난 3일부터 JCN 특집대담 파워 인터뷰 시간에 이상수 지부장이 출연해 이광현 진행자와 솔직한 질문과 답변 이어졌는데요. 현대차 지부를 바라보는 불편한 시선과 오해들을 가감없이 이야기했습니다. 그동안 부정적인 이미지를 걷어내고 지역민과 부품협력사와의 동반자적 관계를 가지려는 지부의 의지를 시민들에게 보여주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았나 합니다. 이러한 지부의 노력들이 생소하고 또 의문을 가질 수 있지만 진정성 있는 노력의 결과는 언젠가 꼭 빛을 발할 수 있을 겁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라는 말을 했죠. 혼자가 아닌 모두가 함께할 때 비로소 그 의미가 드러나는데요. 스스로의 고립은 공허한 메아리로 돌아오는 것이 아닐까 생각하며 이번 주 노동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10월 30일 회장과 대표이사 그리고 지부장의 3자 회동을 영빈관에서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상수 지부장은 신임 회장에게 거는 기대가 크다는 것을 강조하며 조합원의 고용 불안이 없는 일터가 결국 품질로 이어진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정인선 회장은 조합원의 고용 불안이 발생하지 않도록 책임을 다하고 조합원의 목소리에 항상 귀 기울이며 세계적인 명차가 개발될 수 있도록 영구 일반직 조합원들도 자부심을 갖고 일할 수 있는 방안도 함께 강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3자 회동을 통해 소모적인 노사관계를 청산하고 미래 발전적인 방향으로 나가는 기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민주노총 울산본부가 노동법 개정 저지와 전태일 3법 쟁취, 대우버스 해고 등 울산 지역 주요 노동 현안 승리를 위한 천막농성에 돌입했습니다. 울산본부는 4일 오후 울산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ILO 핵심 협약 비준을 명분으로 노동법 개정이 현실화되고 있다며 민주노총은 산하 가맹 조직들과 노동법 개정 저지와 울산 현안 투쟁 사업장 승리를 위한 농성에 돌입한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 코로나19로 인해 해고와 구조조정의 벼랑 끝으로 몰린 노동자들이 자본에 맞설 방법은 단결해 투쟁하는 것뿐이라며 민주노총은 2,500만 노동자의 생존을 위해 노동법 개정 저지에 모든 역량을 바쳐 싸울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울산 지역 노동 현안 사업자 문제 해결에 울산시가 적극 나설 것을 촉구했습니다. 지난 5일 현대차지부 울산공장 사업부위원회 정책분과장 수련회가 1박 2일 일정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수련회는 20년 단체교섭 노사관계 변화를 위한 사회적 선언 설명에 이어 미래변화 대응 TF팀의 현대차 2025 전략 분석 및 대응에 관한 강의가 이어졌습니다. 이후 2021년 단체교섭 승리를 위한 토론회 등 현대차 지부의 내년 교섭 및 사업에 관한 구상과 전략을 마련하는 중요한 자리였습니다. 지난 3일 현대차 지부는 문화회관에서 안마의자 교체를 위한 품평회를 열었습니다. 지난 7월 공장별 안마의자 실태 파악을 시작으로 시장조사와 대상 업체 선정을 거쳐 9월 설명회를 실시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블라인드 품평회를 통해 3주간의 공정한 경쟁 입찰로 진행될 예정이며 12월 각 사업부별로 안마의자가 지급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위원 정호진이었습니다.
회장, 대표이사, 지부장의 3자회 회동이 10월 30일 영빈관에서 이루어졌는데요. 이상수 지부장과 신임 정의선 회장이 많은 대화를 나누는 뜻깊은 자리가 됐습니다. 소모적인 노사관계를 청산하고 대화와 상생을 통해 미래의 발전적인 방향을 모색하는 기회가 분명 됐을 겁니다. 더불어 연구직, 일반직 조합원들의 처우와 관련해서도 자부심을 갖고 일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겠다는 뜻도 밝혔는데요. 전장에서 일어난 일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외부의 총알 세례보다 내부의 총알 세례가 더 무섭다. 지금은 서로 간의 비난보다 슬기롭게 힘을 모으는 지혜와 용기가 필요할 때가 아닌가 합니다. 한 명보다는 두 명이, 두 명보다는 수많은 힘들이 모아질 때 그 효과는 배가 될 것이라는 생각과 함께 이번 주 방송 모두 마치겠습니다. 방송 다시 보기는 지부 홈페이지나 유튜브에서 현대차 지부 TV 유니콘을 검색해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주 노동자 방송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